시작. 반갑습니다. ikawTV 노엔지입니다. 얘들아, 니들 이거 아직까지 모르는 애들 많더라. <laughs> 니들 뭐 했어 이때까지? 아크를 뭘로 했어 도대체? 봐봐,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었어. 니들이 아크를 하면서 니가 어떤 정보를 먼저 알았든 아니면은 그 정보를 다른 사람이 알려줘서 뒤에 알았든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응? 어떤 정보를 먼저 알았다고 해서 그렇게 막 잘난 척 할 필요도 없고, 또 누가 알려줘서 뒤늦게 알았다고 해서 크게 막 주눅 들고 이럴 필요 없는 거야. 언젠가는 결국엔 다 알게 되는 거지, 그지? 근데 막 어떤 애들 보면은 막 마치 막 진짜 로또 번호를 미리 안 것 마냥, 그 정도까지 비유는 아니지만 아무튼 정말 사소한 정보 하나 먼저 알고 있다고 막 크게 정말 뭐가 된 듯이 이렇게 좀 의시되는 애들이 좀 많은데, 제발 그러지 마. 어차피 결국엔 다 알게 돼 있어. 그래서 니들이 이 플레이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불편함을 많이 겪는 걸 형이 가끔 봐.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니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고, 형이 가끔 형 연재되는 스토리에 보면은 이런 팁들이 가끔 한 번씩 어쩌다 등장이 한단 말이야. 그러면 니들이 영상을 제대로 안 보는지 뭐 스킵하면서 봐서 그런 팁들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었던 것 같아. 그래서 준비했어. 일단 형 서버는 지금 노엔지 서버에는 그리핀을 뺐어, 상점에서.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하겠나 싶지만은 뭐 니들이 꼭 형 서버에서만 플레이하라는 법은 없잖아, 그지? 뭐 재미없으면 또 다른 서버에 갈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그럴 때 써먹으라고 이제 이걸 가르쳐 줄 건데, 이 질문이 너무 많아, 이 질문에 대해서. 그래서 상점에서 TG 상점 여기에서 그리핀을 사게 되면은 처음에 이렇게 주황색으로 뜬단 말이야. 노란색으로. 성별이 없다는 거지. 소환을 해볼게. 보면은 성별 없음, 그지? 이거를 성별을 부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한 가지는 익벤으로, 그러니까 오벨이지, 쉽게 생각하면 여기에다가 그냥 넣어, 이렇게 저장을 하는 거지, 아크 데이터에다가. 그리고 다시 빼. 그러면은 아까 걔가 들어갔다 나왔단 말이야, 이게. 그러면 성별이 부여가 되는 거지. 랜덤이야. 이렇게 부여하는 방법과, 그리고 지금 이거 형 서비라서 사람들이 좀 있나? 핑이 조금 튄다, 그지? 아무튼 이렇게 부여하는 방법과 뮤테이터를 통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 이거는 형이 지금 뮤테이터를 좀 이따가 한꺼번에 다 설명을 할 건데 딱 포인트만 영어를 외우면 돼. 다른 거 다 외울 필요 없이 영어가 좀 짧은 사람들은, 형도 짧아. 그래서 성별, 얘한테 랜덤 성별을 부여하고 싶잖아, 그지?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 있네. 랜덤 젠더. 이 단어는 얘밖에 없어. 다른 데 다 이렇게 돌려봐도 랜덤 젠더라는 단어는 얘밖에 없어. 그러면은 이걸 눌러주면 되겠지. 랜덤으로 성별을 부여한다는 뜻이야. 수컷. 그지? 그러면 부여가 됐다, 그지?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러면은 일단 성별 부여하는 방법은 두 가지를 이렇게 이렇게, 그지? 했다, 그지? 그러면은 쟤는 수컷이니까 암컷을, 아! 좋아. 저거 먼저 해보자. 어떤 애들 보면은 암컷을 브리딩, taming 했다고 수컷을 무조건 taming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는데 상관없어. 암컷, 암컷, 암컷 taming을 해도 돼. 그래서 한 마리를 성별을 바꾸면 되는 거야. 그래, 그거를 가르쳐 줄 텐데 지금 얘가 지금 수컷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swap the gender, 성별을 바꾼다. 이 단어도 얘 돌려보면은 얘밖에 안 나와. 그러면 얘밖에 없으니까 얘지, 그지? swap the gender 적혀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를 눌러주면은 얘가 수컷에서, 야, 뭐야, 왜 안 바뀌어? 응? 왜 안 바뀌냐고. <laughs> 왜 안 바뀌냐고. 얘 수컷이잖아, 그지? 왜 안 바뀌어? 뭐 저런 게 다 있어? 뭐 웃긴 놈이야 이거. 다시 해봐. 얘 암컷이잖아. 아, 내가 그거를 소울볼에 한번 넣었다 빼야 되는 것 같다. <laughs> 다시 해보자. Swap the gender. 그지? 얘 암컷이잖아. 짠. 뭔데? 그렇지. 수컷으로 바뀌었다, 그지? 그지? 응. 아까 그거 성별 랜덤으로 부여하고 소울볼에 한번 집어넣었다 다시 빼고 난 다음에 성별을 다시 랜덤으로 바꿔야 되는, 아, 젠더로 바꿔야 되는가 봐. 그렇다 치고, 자, 그러면은 얘는 지금 수컷이다, 그지? 그러면은 이제 암컷을 빼서 브리딩을 시켜야 되는데, 참고로 그리핀이랑 골렘은 브리딩이 안 돼. 얘네들은 짝짓기가 안 되는 애들이야. 이런 애들을 짝짓기를 되게끔 해주는 게 형도 찾아야 돼. Some dinos. 뭐 가끔 어떤 공룡들은 이 뜻이잖아, 그지? 요것만 딱 알면 돼. 이 단어는 얘 돌려보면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가끔 어떤 공룡들은 이런 식으로 브리딩이 안 되는 애들이 있다. 응. 그러니까 그걸 브리딩 되게 해주는 이거 allow breeding 눌러주면은 얘네들 원래 그냥 짝짓기 안 되거든. 근데 이걸 딱 하면은 위에 어머 저거 19금인데 니들 저건 거북이는 그림은 보지마. 저 거북이 그림이 약간 좀 19금이야 저거. <laughs> 그래서 <laughs> 이제 짝짓기를 할 수 있다는 이제 표시가 된 거야, 그지? 그러면은 딱 해야 되는 건 저거야. 그리핀 브리딩 할 때는 이 some dinos라는 라고 적혀 있는 그거를 한번 먹이고, 그러면은 이렇게 브리딩 할 수 있게끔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에그라고 적힌 거, 에그라고 적힌 것도 이거밖에 없어. 이게 이제 방사능을 먹이는 거야. 돌연변이가 나올 수 있게끔 확률을 올려주는 거. 이거를 두 번을 땅땅 먹여. 땅땅. 그지? 됐지? 그러면은 이게 이제 브리딩의 끝이야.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얘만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미 이제 준비 다 된 거야. 이 상태에서 이제 짝짓기만 딱 해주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새끼를 가지고 각인을 시키면은 이제 걔는 이제 정말 강력한 애가 나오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했지? 그래서 이 소울볼로 옵션 여기 보면은 New Bone Auto Trap <laughs> New Bone Auto Trap <laughs> 이걸 클릭해 하면은 이제 일단 Enable Visible인가 뭐 이걸 두 개 다 눌러주는데, 이거는 범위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솔직히 크게 의미 없어. 가까이 설치되어 있으면 이건 설치 안 해, 체크 안 해줘도 돼. 그냥 이것만 enable 해주고 일단 설정만 오케이 눌러보자. 그러면 여기에 요 쉴드 같이 조그만 게 하나 생겼다, 그지? 그러면은 얘는 이제 작동하고 있다는 거야. 주변에 새끼가 나오면은 얘가 당긴다는 거지. 여기에 소울 볼만 넣어놓으면 돼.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지금 브리딩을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 참고로 형은 지금 대충 할 거라서 이렇게 막 그냥 대충 하는데, 원래는 암컷 수컷 한 마리에 암컷 나머지 다 하면 돼. 수컷은 한 마리만 있으면 돼, 주변에. 그래서 이걸 다시 해보자. 얘네들을 다 브리딩 가능하게끔 먼저 해줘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some dinos를 찾으면 되겠지.
Some dinos, 그지? 이걸 한번 먹여주고, 그러면은 쟤네들 전부 다 거북이가 뜰 거야, 그지? 머리 위에 거북이가 떴지. 그러면 이제 브리딩이 가능하다는 거야. 저 상태에서 뭐야 이거, cool. Egg를 찾으면 되겠지, 그지? Egg. 지나갔다. 아이. Egg, 그지? Egg. Egg 한번 먹이고 똥 떴지, 그지? 2-1. 그리고 egg 하나 더. Egg, 그지? 똥. 그러면 다 2-2가 되겠다, 그지? 그러면 이게 브리딩이 준비가 다 끝난 거야. 이 상태에서 얘한테서 니들 이것도 모르는 애들 많더라. 이거 일일이 니들 이거 막 이래가지고 막 행동 설정해갖고 짝짓기 사용 뭐 이렇게 막 하더라. 한 마리씩. 미친 짓이지. <laughs> 여기 소울터미널에 E를 꾹 눌러가지고 옵션에 Newborn Auto Trap을 눌러서 여기에서 Mating On 이걸 눌러주면 끝이야. 그냥 땅 누르면은 다 된 거야. 다 된 건데 지금 이 암컷들이 산후조리 중이라서 안 되는 거야. <laughs> 이게 상점에서 사니까 바로 산후조리가 바로 시작되네. 이야, 이씨, 뭐 이런 구데기 같은 게 다 있어. 자, 봐봐. 산후조리 빼고 수컷을 한 마리를 빼고 얘네들을 젠더를 바꿔보자. Swap gender 하면은 얘네들 암컷으로 바뀌는데 짝짓기 준비 완료 됐지. 그러면 수컷 소환해서 짠, 다 했다 치고 이거 해서 Newborn Auto Trap 눌러가지고 Mating On 하면은 짜잔, 봤지? 자동으로 하트가 막 뜨잖아, 그지? 그지? 그럼 임신 중 어디 갔어? 임신 중 뜨지, 그지? 봐봐. 그러면은 이제 니들은 이거를 여러 마리 막 소환해서 브리딩을 한꺼번에 할 때 E 눌러가지고 막 한 마리씩 그렇게 짝짓기 사용 뭐 이런 식으로 누를 필요 없는 거야. 아까 전에 그거 하나 누름으로 인해서 이게 전부 다 짝짓기 사용으로 다 바꿔주는 거야. 한 클릭으로. 이해했지? 응. 그러면은 얘가 새끼 나오는 것까지 보자. 새끼 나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얘 아까 전에 형이 설정해줬다 했잖아, 그지? 이거 Newborn Auto Trap에 이거 enable, 그리고 이 안에 soul ball을 넣어놨다, 그지? 그러면은 여기에서 애기가 3초, 2초. 애기 나왔지? 띠용 하는 소리 났나? 좀 전에 들었어? 띠용 뾰로롱 하는 소리 들었지? 그럼 얘가 땡겼다는 거야. 애기를 봐봐. <laughs> 이렇게. 응? 이해했지? 알았어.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이후에 더 많은 팁들을 계속 이제 그걸 영상으로 짤로 만들 거야. 그 영상들만 다 봐도 니들도 이제 앞으로 이 비공식에서 감염섭에서 브리딩이나 모든 면에서 알파가 될 기본이 될 수 있다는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다음 시간에 봐. 안녕.